할렐루야 사랑하는 금모중앙의 귀한 성도님들 오늘은 7월 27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알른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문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합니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고 아, 따로 베세다라는 곳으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로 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서 여자 우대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초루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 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자 우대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수 없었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명 되밀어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를 지어 한 오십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에 예수께서 떡 다섯개와 물고기 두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 열두바근 위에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누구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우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세례요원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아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하니. 경고하사이 말을 아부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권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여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룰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말을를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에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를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구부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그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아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 베드로와 및 함께 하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자오되 주여 여기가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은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의 소리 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 잡아 갑자기 부르짓게 하고 격려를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 쫓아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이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폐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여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험에놀라니라 그들이 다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으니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그녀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곧 나를 보내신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잔이라. 요한이 어쩌고 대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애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제들을 앞서 보내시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다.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꾸짖으시고 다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쭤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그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나는 나로 먼저 가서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오중하게 귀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땅 가운데 이루는 제자로, 사도로, 용사로 굳건하게 세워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